렉티오 말씀 묵상 기억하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는 십자가를 지는 고난을 향해 나아가고 계시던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 예수께서는 앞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크나큰 고통을 당하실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고 계셨습니다. 어, 하지만, 어, 그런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그런 주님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미 여러 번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십자가 고난과, 어, 사, 사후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그들은 그 말을 믿지 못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욕망에 사로잡혀 자기들 중 누가 더 큰 자가 될 것인지, 예수님이 왕이 되셨을 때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인지에 더 큰 관심을 쏟고 있었습니다. 사순절을 맞아 우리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분명히 들었음에도 어, 알지 못했던 제자들처럼 설교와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지는 않은지, 또 엉뚱하게 예수님이 왕이 될 나라에서 어, 큰 자리에 오르길 원했던 제자들처럼 내 개인적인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께 엉뚱한 기대를 가지고 엉뚱한 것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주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작은 자들이, 남을 섬기는 자들이 더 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 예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어, 방법을 통해 우리에게 사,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잊지 않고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항상 고백하는 것처럼 아주 조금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담기 위해서, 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고 몸소 알려주셨던 것처럼 자신을 포기해 남을 사랑하고 작고 약한 자들을 서-, 섬기기를 기뻐하는 그런 복된 사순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